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한모금의 김승태 전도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아모스 1장에서 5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5장 4절과 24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의 물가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아모스 5장의 두 구절입니다. 4절에서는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24절에서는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라. 그리고 정의와 공의, 곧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삶을 살아라. 이것이 아모스가 전한 메시지입니다. 이 두 말씀은 아모스서의 전체를 요약하는 핵심 구절이기도 하고 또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이기도 합니다. 아모스가 활동하던 시대는 그 북이스라엘이 굉장히 겉으로는 풍요로웠습니다. 정치적으로는 안정이 되어 있었고 경제적으로도 부강했고 군사적으로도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속은 부패와 타락으로 가득했습니다. 예배는 화려했습니다. 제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제사와 노래를 싫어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왜냐하면 그들의 예배에는 하나님을 향한 진심이 없었고 또 그들의 삶에는 그들이 예배하는 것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 정의와 공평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정의와 공의란 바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다. 결국 하나님은 아모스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래야 너희가 살 수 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이 단순한 어떤 신앙생활을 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일날 교회를 나오는 것이 신앙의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로를 결정할 때, 관계를 맺을 때, 삶을 살아가고 일을 할 때, 꿈을 꾸고 선택할 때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물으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찾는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삶은 화려해 보여도 그것은 결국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찾는 삶에는 생명과 희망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찾는 삶이 어떻게 나타나야 할까요? 아모스 5장 24절에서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정의는 히브리어로 미슈파트입니다. 이것은 바른 관계를 세우는 것을 뜻합니다. 사회적으로 약자를 억압하지 않고 공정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또한 삶의 다양한 상황에서 만나고 관계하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뜻 안에서 바르게 관계하는 것을 말합니다. 공의는 히브리어로 체다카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단순한 법적인 정의, 세상의 정의 이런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가 함께 드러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반드시 그 삶 안에서 정의와 공의가 나타나야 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는 거룩해 보이지만 일상에서는 거짓과 불의로 살아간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찾는 삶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삶은 아주 작은 선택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시험에서 정직을 선택하는 것, 직장에서 불의를 거절하는 것, 관계에서 거짓 대신 진실로 그 사람들을 대하는 것, 이런 것이 우리의 삶의 아주 작은 영역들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돕는 것, 약자를 배려하는 마음, 친구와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향한 따뜻한 말 한마디, 이런 작은 실천들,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들이 모여서 강물처럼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인생의 꿈을, 비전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성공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으며 그분의 뜻을 따라서 꿈꾸는 것이 진짜 생명을 얻는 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요셉의 청년 여러분, 아모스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그래서 결국 정의와 공의를 무너뜨렸습니다. 그 결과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사랑하는 요셉의 청년 여러분, 우리의 삶의 길에서 하나님을 찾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는 그 길에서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삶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이 있을 것입니다. 이제 기도의 물가로 함께 나아갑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다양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싶습니다. 하나님 안에 머무르고 하나님을 늘 찾고 뜻을 구하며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일터에서, 삶의 방향을 찾는 자리에서 우리의 원함이 먼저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먼저 찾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축복해 주십시오. 평안한 하루를 지켜주시고 삶의 지혜를 주시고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정의와 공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